늘 20% 이상의 시청률을 만들어내셨더라고요. 대단하신 것 같은데 이번 작품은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, 그랬군요. <laughs> 그게 뭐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는 사실 이렇게 이름이 들어간 드라마는 제가 지금 데뷔한 지 19년 만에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책임감도 느끼고 하지만 부담이 되지는 않는 게 너무 훌륭한 배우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사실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거잖아요. 드라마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서로 믿고 의지하면서 충분히 20%요. 충분히 저는 넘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 근데 늘 겨울에 했었는데 여름엔 처음이라 <laughs> 그게 조금 변수이긴 하나, 네, 최대한 노력해 봅시다. <laughs> 네.
네, 고맙습니다. 잘 될 것 같습니다. 동절기는 이미 정복하셨으니까 하절기도 꼭 정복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.